목에 착! 북극 바람! 목에 착! 시베리아 냉기가 팡팡! 차가움의 절정! 목에 착 선풍기!
와, 목에 착 두르기만 해도 차가운 바람이 팡팡! 손에 들고 있을 필요 없이 양손을 자유롭게 직접 바람이 아니라 목을 타고 올라오는 강력한 쿨 에어로 눈시림 걱정도 덜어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에어서핑 목에착 선풍기!
폭염! 땀이 줄줄 힘든 여름! 목에 착 두르면 냉기가 팍팍팍! 날개 방식 NO! 제트 기류의 강력 모터! 날개 없이 공기를 빨아들여 공기 흐름 단절 없이 바람을 증폭시켜 서른두 개의 에어 배출구로 양, 옆, 뒷목까지 입체 에어 시스템! 들고 있는 손 선풍기 NO! 마트 갈 때도 양손의 자유! 공원 산책할 때도, 공부할 때, 요리할 때, 등산 갈 때, 가벼운 운동, 지하철, 버스 탈 때에도 늘 내 목엔 에어서핑 목에 착 선풍기!
외출하고 장 보러 다닐 때 이 양손이 자유로우니까 정말 편하고 시원해요.
축축하고 무더운 마스크 NO! 목에 착 선풍기로 마스크를 써도 답답함과 더위 제로! 머리카락 말려 들어가는 일 NO! 머리칼 말림 없이 목, 귀 뒤, 뒷목, 머리 전체를 타고 오르는 바람! 살짝만 찬바람이 팍팍팍! 실내에선 일 단계, 산책할 땐 이 단계, 스포츠 모드 삼 단계, 바람세기 조절도 오케이! 가볍고 유연한 와이어 실리콘 밴드로 목의 부담도 줄이고 늘리고 조이고 내 맘대로 C타입 충전 시스템! 대용량 배터리로 야외에서도 오래오래, 시골 밭일할 때도 야외에서 일하는 분도 화장할 때 시원하게, 공부할 때도 편하게, 운동할 때도 필수품!
목에 착 걸면 아 양손이 자유로워서 무더위에 일하기가 너무 좋아요.
저가형과 비교 불가, 날개가 없는 제트기류 방식, 서른두 개의 에어 배출구로 양옆, 뒷목까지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양손의 자유, 공부하거나 일할 때도 에어서핑 목에착 선풍기 지금 꼭 선택하세요.
폭염, 땀이 줄줄 힘든 여름, 목에 착 두르면 냉기가 팍팍팍! 날개 방식 NO! 제트 기류의 강력 모터! 날개 없이 공기를 빨아들여 공기 흐름 단절 없이 바람을 증폭시켜 서른두 개의 에어 배출구로 양, 옆, 뒷목까지 입체 에어 시스템!
땀에 머리카락이 달라붙고 끈적거렸는데 목에 착 선풍기 덕에 여름이 너무 시원해요.
입체적으로 머리 전체를 시원하게 가볍고 유연한 실리콘 밴드로 목에 부담도 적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양손을 자유롭게 차가운 바람을 누려보세요.
홈쇼핑 광고방송 첫 출시 기념 에어서핑 목에 착 선풍기 서머 초폭탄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더 추가 할인. 화이트, 핑크 선택만 하세요. 품질도 에이에스도 확실. 손에 들고 있을 필요 없는 양손의 자유. 부부가 함께, 부모님도 함께, 자녀와 함께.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